와, 와, 영 킬로미터 뜨네요.
축하드립니다.
와.
아, 영상 아까 전에 좀 찍어놓은 거는 보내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박스 오픈하는 건 찍어드렸는데.
아쉽게도 박스 오픈한 건 못 찍었지만 조립하는 거라도.
됐고, 음, 키를 여기 이제 기름 넣어야 돼서 여기 벗길게요.
네, 알겠습니다. 하, 부사라니 아직도 믿기지가 않네요.
<laughs>
도와드릴까요?
예, 어, 아니, 아니, 괜-
사실 이 하야부사가 제, 그러니까 제 드림바이크, 드림바이크였거든요. 어릴 때부터.
아, 정말요?
네, 진짜. 네. 그러니까 사실 어릴 때 저 바이크 관심 없을 때, 그러니까 이천구 년도였나? 팔 년도였나? 그때 이제 이 세대 부사 처음 나왔을 때 저희 집 주차장에 건빨, 건빨인가?
네. 팔 년도요. 네.
거, 건빨이 이제 한 대가 주차장에 돼 있더라고요.
아, 건파 있었죠.
근데 그때 당시만 해도 저는 사실 바이크에 관심이 없었거든요.
어, 어,
그때 당시에 저는 그냥 학생이었으니까, 고딩이었으니까.
음.
아니다, 이제 이천구 년도 딱 이제 대학교 들어갈 때였구나.
이천팔 년도에 이 세대가 처음 나왔고, 네.
네. 근데 이,
저는 그때 백부사 타긴 했는데,
아이고야. 근데 이제, 예, 근데 그때 이거 보고 와, 이거 뭐지?
저도 원래 부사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네. <laughs>
이거 뭐지? 라는 마, 생각을 처음 했거든요. 와, 이거 뭐지?
아,
아, 이거 언젠가 한번 내가 타보고 싶다. 이제 한 십 년은 걸렸네요.
그러네. 딱 십, 십이 년? <laughs> 십삼 년 걸렸네.
네. 아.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이게 모르겠네. 이게 대기가 엄청 길잖아요, 사실은.
되게 지금 길죠? 네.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이렇게 바로 받은 것도 사실은 신기하고.
그래도 이렇게 운이 좋으신 거죠. 이렇게 저희 방에서도 받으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사장님께서 십일월 분량으로 받으신 건데,
아, 원래 계약자들이 다 있었어요.
아, 다, 다 취소하신 거예요?
아, 취소라기보다는 제가 양해를 구하고 않을까요?
음. 아, 진짜요? 와, 제가 한번 키워 한번 해볼까요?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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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킬로미터 뜨네요.
아, 축하드립니다.
와,
네, 첫 시동은 직접 이 버튼만 누르면 돼요.
와, 와.
나중에 편하실 때 이제 하셨을 때 지금 이제 가, 이제 가시면서 나갈 때는 항상 이렇게 메뉴 출구 메뉴가 있어요.
네네네.
예.
아, 네.
그리고 힐 홀드는 요거 언덕에서만, 예, 경, 경사에서만 <laughs> 그 타임만 맞출게요.
네, 봤어요. 봤어요. 네. 빵 누르고 있으면 된다고. 네. 네.
그러니까
유튜브로, 유튜, 하야부사 나와 있는 유튜브 다 보고 왔어요. <laughs> 사장님 것도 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아, 그 제 건 이제 아크라포빅 장착하고 뭐, 그러니까 여기 메뉴에서 들어갈 때 모드, 모드 누르면 엔터라고 보시고요.
네. 네. 아, 네.
이천십일 년 only 십일월 일 일이죠. 네. 지금 시간이 몇 시일까요?
안 올린 지 좀 오래됐어요.
이제 서비스는 나중에 제가 서비스 잭을 꽂아야지만 요 메뉴가 나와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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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이건 나중에 나오는 거고,
천 킬로미터 돼서 다시 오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일을 어차피 가는 거잖아요.
예, 그때는 제가 오일은 서비스로 오일 필터랑 엔진 오일을 교환해드릴 거예요.
예. 음, 아, 네네.
예. 대부분 원래 이것도 그 그냥 유상으로 하거든요. 그냥 제가 그냥 해드리는 거고, 여기 나머지들만 한번 세팅을 보셔서 하시면 되세요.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네, 네네네.
뭐 그래프 좀 밝게 올리고, 나갈 때는 항상 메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 아, 아, 아,
그 모두가 엔터라고 보시고, 오늘 밤에 추워질 거예요. 기온이 좀 낮기 때문에 요거를 위를 누르면 여기 트립 일, 이, 뭐 배터리 전원 각종 이제는 저기 메뉴들 나오는 게 대부분 주행거리다가 많이 놓긴 하시죠.
네, 네. 어, 네, 네네. 아, 네, 맞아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요 모드를 눌러주시면 A 모드가 있단 말이에요.
어, 그걸 바꿀 수가 있구나.
예, 유저 모드, 유저 투, 유저 원 해서 오늘은 한번 C 모드로 한번 타보세요.
아, 아. 예, C모드로 그냥, 예, 적응도 할 겸, 네,
네, C 모드를 두시고, 그쵸. 파워가 삼으로 되고, traction control만 좀 요것만 좀 한 칠 정도만, 십은 너무 개입을 많이 해서 너무 안 나가거든요.
네, 네. 아, 아,
그래서 모드만 누르시면 돼요. 예. 그럼 세팅이 다 된 거예요.
어, 아, 이렇게, 이렇게 바꾸는 거구나.
아, 예.
이렇게, 이렇게 되는구나.
한 번만 더 누르시면 돼요. 아, 지금은 티씨가 시, 그 사고 냈네요.
아, 어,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예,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밑에가 그래서 여기, 네, 이렇게 해서 타시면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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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
그러니까 메뉴 들어갈 때 길게 누르고, 이제는 메뉴 들어가면 모드로 해서 이렇게 엔터로 보시면 되고요.
음, 음, 네네.
그 다음에 제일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핸들이 꺾였을 때 락으로 해서 키가 빠져요.
네, 네.
근데 얘가 한 번 더 가거든요.
아, 네, 맞아요.
P자 모양이 불빛 모양이 있어요.
방전되잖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저도 수천 탈 때 한번 했다가 방전됐어요. 알아요, 알아요.
<laughs> 그래서 요걸로 절대 두시지 마세요.
네, 네. 안 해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야간에 이게 뭐냐, 원래 유럽 규제가 이게 유럽에서는 잠깐 밤에 주차할 때 뭐 편의점이나 잠깐 들어갔다 나올 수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야간에 식별할 수 있게끔 해놓은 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네,
예. 그리고 뭐 이제 스타트는 아까 전에 스턴 타셨으니까 뭐 여기 그냥 한 번만 누르면 이지 스타트 되는데, 비상등이랑 얘랑 헷갈려요.
네, 네,
예, 크루즈 가끔 누르거든요.
네, 맞아요. 그 크루즈구나. 아,
근데 이제 비상등 누를 때 항상 밑에 있는 거.
아.
그래서